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바이오 테마주 중 최근 시장에서 강하게 부각되었다가 유상증자 이슈로 급락한 셀리드 종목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단기 급등 그리고 무너지는 주가, 이 종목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실제 가치와 시장의 평가 그리고 투자자들의 오해와 진실을 데이터와 차트 기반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셀리드는 어떤 회사인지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셀리드는 이 면역 항암 백신 그리고 코로나19 백신을 개발하는 국내 바이오 벤처 기업입니다. 핵심 기술은 자체 플랫폼인 셀리백스인데 이 기술은 면역세포를 직접 자극시킨 후에 암세포를 제거하는 항암 반응을 유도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셀리드의 주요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자궁경부암과 두경부암 대상으로 지금 현재 임상 2상을 진행 중에 있고, 오미크론 대응 코로나19 백신을 임상 3상 투여 완료를 했습니다. B형 간염인데 이건 전임상 단계에 현재 있고, 특히 이 코로나 백신은 국내 최초의 오미크론 특화형 아데노바이러스 백신으로 이제 조건부 허가 신청 가능성도 시장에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셀리드의 주가가 어떻게 9,910원에서 4,380원까지 어떻게 이렇게 무너졌냐? 핵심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유상증자인데 2025년 6월에 셀리드는 총 840만 주 발행가 4,260원에 유상증자를 단행을 했습니다. 기존 발행 주식의 약 50%에 달하는 대규모 물량이었고, 시장에서는 곧바로 지분 희석과 오버행 우려가 퍼졌습니다. 그 결과 5월 고점이었던 9,910원에서 현재 기준 4,380원까지 무려 55%의 이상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이탈입니다. 이제 유상증자 발표 전후로 이제 외국인은 약 20만 주, 그리고 기관은 6만 주 이상을 순매도를 했고, 순매도를 하면서 시장에서는 수급 공백이 발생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현재 6월 11일부터 오늘까지 기관과 외국인은 매수보다는 매도를 한 상황입니다. 거래량도 점차 줄어들면서 이제 단기 반등에 실패를 했고, 결국 차트상으로도 지금 완전히 무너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61선과 121선 아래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 이제 5일선과 21선은 하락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4,200원이 1차 지지선, 그리고 5,000원에서 5,200원 구간이 단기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보조지표도 함께 살펴보면 RSI는 현재 40 전후로 약세가 지속되고 있고 과매도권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MACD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하락 추세를 유지하면서 시그널도 이탈한 상태입니다. 거래량 또한 줄어들면서 세력 이탈 후에 관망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즉 한마디로 기술적 반등보다는 이벤트성 뉴스에 의한 상승 가능성이 더 커 보이는 구간입니다. 그럼 앞으로 셀리드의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셀리드는 실적 기반 종목이라기보다는 이슈 기반 종목입니다. 이건 거의 웬만한 바이오 테마들의 특성이긴 하죠. 주가 흐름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단기 반등 시나리오인데, 코로나 백신 이 조건부 허가 신청 뉴스, 그리고 임상 데이터 발표, 거래량 수반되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장기 조정 시나리오입니다. 이제 백신 상용화 일정이 지연되거나 추가 자금 조달 이슈가 발생하거나 전체 바이오 섹터가 약세 흐름을 탈 경우에 지속적인 하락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횡보 구간 유지입니다. 이제 이거는 뚜렷한 이슈가 부재할 경우에 4,000원에서 5,000원 구간에 박스권에서 오랫동안 횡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이라면 4,200원 지지 여부를 확인 후에 분할 진입을 하시면 되겠고, 이제 MACD 전환과 거래량 증가가 동반이 된다면은 추가 진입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단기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5,000원에서 5,200원, 손절 라인은 3,900원 정도로 설정을 할 수 있겠고, 이제 중기 보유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서는 다들 알고 계실 테지만 IR 일정과 임상 발표 계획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고, 뉴스나 이벤트성 이전의 비중 조절은 당연히 필수입니다. 여유 자금이 있어야지 추가 매수나 손절 대응이 가능하니까 절대 무리한 비중은 절대 배분을 금지하셔야 됩니다. 회복 모멘텀이 없다면 수개월 이상 횡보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합니다. 혹시 시나리오 설정이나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셀리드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에다가 실시간 대응과 함께 좀 주요하게 봐야 할 내용들 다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는 타점이랑 실시간 대응 그리고 종목 추천까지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혼자 판단하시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에 뭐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셀리드는 지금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는 구간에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 특성상 뉴스 하나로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지만 그 속에서도 핵심 기술력과 임상 일정 그리고 시장의 기대감을 잘 분석한다면 충분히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됩니다. 뭐 무작정 추격 매수보다는 데이터 기반의 계획적인 대응과 심리와 타이밍을 잘 나눠서 진입하시는 분할 전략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투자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